여기에 지금 국내 한국의 virtual production들의 상황들에 대해서 어, 정보 공유 차원에서 잠깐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안타깝게도 한국 같은 경우는 알앤디 위주의 기술 개발 단계에 머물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 부분들을 실질적으로 프로젝트에 적용하기 위해서 빠르게 달려나가고는 있지만 아직 현실적으로 완벽하게 상용화된 사례는 아직은 없는 상황입니다. 구체적으로 보자면 한국에서 virtual production은 어, 산업적으로 봤을 때 대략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기존의 씨지 회사들, 다시 말하면 브이에프엑스 회사들이 다음 프로젝트에 이 솔루션을 이용해 보고 싶다 해서 개발을 어, 하는 그런 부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저 모피어스나 여기 계신 엑손 스튜디오처럼 아예 비즈니스 모델로서 이걸 접근하는 방법. 세 번째는 대기업이나 자본력을 가진 쪽에서 아예 기획적으로 접근하는 방법. 이렇게 지금 한국에서 한 세 가지 정도가 있고요. 예, 지금 알레스터가 웃는데 사실 그 쉽지는 않죠. 이게 돈으로 그 모든 걸 이끌어갈 수는 없는 부분이어서. 그리고 한 가지 흥미롭게도 한국에서는 어, 버추얼 스튜디오에 결국 같은 말인데 엑스알 스튜디오라고 해서 공연, 라이브 공연 업계 쪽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굉장히 활발하게 하드웨어 쪽으로 활발하게 지금 개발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뭐 대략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현재 지금 엑손 스튜디오를 운영하시면서 엘이디 월로 테스트 촬영 같은 걸 지금 진행하고 계시는 장원익 대표님께 현재 상황이 어떤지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저희는 지금 현재 진행되는 상황은 그 팔월 달에 법인이 설립돼서 구월 말이 되면 스튜디오 완공이 진행이 끝날 것 같고요. 어, 기한으로 따지면 준비 기간만 하면은 거의 한 사, 오 개월은 된 것 같아요. 근데 아까 그 저기 뭐 얘기해 주셨던 것처럼 이게 그 엘이디 패치에 대한 그 설비에 대한 기본에 대한 사항들이 프로젝트에 따라서 접근하는 부분들에 대한 기준이 분명히 다르기 때문에, 하지만 범용적으로 모든 프로젝트에 어, 적용할 수 있는 어, 기본적인 사양 이런 부분들에 대한 사항들을 서로 지금 고민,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현재에 대한 사항들은 우선적으로 드라마에서 먼저 접근을 저희 나라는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영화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계속 알앤디를 하면서 프로젝트 자체에 대한 그 사용 빈도와 그리고 그 시스템에 대한 전반적인 부분들을 고민을 같이 하고 알앤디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나라에서는 지금 현재 봤을 때 한 시월, 십일월이 되면 조금씩 프로젝트에서 적용하는 사례들이 나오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게 현재 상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